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트럼프가 비트코인 절대 팔지 마라, 가상자산 전쟁터된 미 대선, 미국 정부와 그리고 지금 미국 대선 후보인 지금 공화당의 트럼프와 민주당의 해리스 두 대선 후보자들이 지금 비트코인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엄청난 정책들을 제가 발표를 하고 있다라고 설명드렸는데 오늘날의 추가 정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자, 그리고 또한 여기서 중요한 점 하나는 여러분들 솔라나, 솔라나가 증권으로 간주되지 않는다는 판명을 받으면서 지금 주가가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 자, 이러한 내용들도 제가 중간중간에 설명드리면서 여기에 우리 리플 엑스알피도 포함이 돼서 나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하고요. 처음부터 중간중간 마지막까지 놓칠 수 없는 많은 내용들이 존재를 하거든요. 자, 그래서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서 지금 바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을 보시면은 트럼프가 지금 행정부에 비트코인 전략자산 백 퍼센트 보유할 것이다 라는 정책을 발표했고 이것에 서명을 했습니다. 즉 대통령이 당선되면 이것은 의무화로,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의무화로 지켜야 되는 바로 첫 번째 대선 정책 공약이 나왔고요. 자, 여기 질 수 없는 민주당 대선 후보죠. 카멀라 해리스 지금의 미국 부대통령도 전향적 자세의 선의 움직임을 보이면서 암호화폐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막강한 정책을 계속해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 하나는 뭐냐? 지금 무소속으로 출마하는 로버트 케네디나 혹은 지금 공화당인 트럼프나 민주당인 카멀라 해리스나 양간들의 공통 정책이 뭐냐? 정부 차원에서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매입할 것이다. 이것을 의무화시키겠다라는 정책 공약, 즉 공통적인 정책이 발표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 밑에 보시면은 공화당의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고 지금은 대선 후보자, 그리고 민주당에는 카리스 지금의 미국 현 부통령이죠. 자, 이들이 가상자산 이슈에 대해서 핵심 정책이자 공약을 내놨는데요. 자, 비트코인을 정부 차원에서 비축자산으로 매입하겠다. 즉 이거는 뭐예요? 우리 이제 금처럼 여기겠다. 그래서 어차피 제도권으로 들어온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시장에는 알트코인들도 있듯이 비트코인만 단정짓는 게 아니라 암호화폐를, 즉 암호화폐 시장 전체를 금처럼 정부에서, 나라에서 먼저 이 자선 매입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러한 정책들이 발표가 되고 있어요. 이거 비트코인만 해당되는 거 아닙니다. 암호화폐 전체에 해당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도널드 전 트럼프 대통령이자 지금 미국 대선 후보는 이런 말도 하죠. 미국 백 퍼센트 전량 보유할 것이다. 내가 지금 이거 서명까지 했으니까 내가 대통령이 된다면 다들 알 거다. 이거는 서명을 해놨기 때문에 바로 내가 대통령이 되는 순간 정부에서 실행을 즉시 하는 첫 번째 정책 공약이다. 그래서 미국은 백 퍼센트 비트코인을 전량 보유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이것은 뭐예요?
금 같은 역할을 이제부터 한다는 거고, 미국에서 백 퍼센트 비트코인을 전량 보유를 하게 됐을 때는 알트코인들 또한 동반적으로 상승을 할 수밖에 없고 알트코인들도 보유를 하게 될 겁니다. 누가? 기관들이 이제 알트코인을 순차적으로 매입을 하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 트럼프의 표심을 다시 얻을 수 있는 건 뭐냐? 내가 첫날 취임하면 게리 겐슬러 가장 먼저 해고할 거다. 트럼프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원래 공화당이고 지금 게리 겐슬러는 민주당의 소속이죠. 그래서 내가 대통령이 됐을 때는 에스이씨 측의 모든 의원들을 전부 다 내 공화당 측으로 내세울 것이다. 그러니까 측근으로 자리를 교체를 시킨다는 거죠. 정권을 교체시킨다는 거고, 두 번째로는 만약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고 했을 때는 이 에스이씨만 바뀌는 게 아니라 어디도 바뀌어요. 연준도 바뀝니다. 자, 연준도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을 때는 연준 의장들이나 의원들이 전부 다 공화당 측으로, 물론 민주당 소속의 의원들도 몇몇은 될 거지만 그래도 공화당의 비중이 좀 더 크게끔 자리 교체가 될 수밖에 없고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뭐다? 바로 이겁니다. 미국의 대통령 누가 되든 상관없다. 결국에는 암호화폐 두 양측 후보다. 공화당의 트럼프나 민주당의 해리스나 가상자산의 우호적인 정책을 내놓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누가 됐던 간에 코인의 대통령이 되고, 결국에는 뭐예요? 암호화폐 시장은 공동정책에 의한 상승 랠리는 무조건 찾아올 수밖에 없는 바로 정답 선택을 받은 그러한 시장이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나온 게 하나가 있어요. 바로 뭐예요? 이더리움의 이티에프 투심 좌우 변수가 되는 와중에 솔라나가 신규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을 했는데 그 전에 뭐냐? 증권으로 간주가 되지 않는다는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미리 일주일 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이고, 이미 이 주 전, 삼 주 전에 미국 현지에서 나온 공시 내용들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아마 칠월 일일부터 솔라나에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으셨을 텐데요. 그 내용들은 바로, 자, 지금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미국 현지에서 바로 우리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 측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자, 바이낸스의 소송이 전격 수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솔라나는 더 이상 증권으로 간주되지 않는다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자, 그런데 원래 우리가 이러한 판결을 받으면은 막 주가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막 넘게 상승을 해야 되죠. 작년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달에 우리 리플만 하더라도 거의 구십 퍼센트 넘게 폭등했는데, 자, 솔라나는 증권으로 간주가 되지 않았는데 왜 주가가 상승하지 않나요? 라고 하는데 여기에 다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 일단은 제가 몇 일 전부터 솔라나가 증권으로 간주되지 않는 내용들과 공시 내용들이 지금 계속해서 나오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러한 공시 내용들을 꼭 보셔야 됩니다 라면서 이 내용들을 이미 삼, 사 주 전부터, 정확하게는 칠월 일일부터죠. 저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 공시 내용들도 보여드리고 현지 영상들도 보여드리면서 정보에 대해서 많은 도움을 드렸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영어로 되어져 있겠지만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버튼 누르셔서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요. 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 측에서 바이낸스의 소송을 전격 수정했습니다. 왜냐? 지금 대선하고 있잖아요. 대통령의 대선에서 양쪽의 표심을 얻어야 되고 한순간의 악재라도 이게 터지면 안 되기 때문에 민심을 회복하기 위해서 바이낸스 소송 또한 전격 수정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 솔라나는 더 이상 증권으로 간주되지 않는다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가 직접 판결을 했고요. 자, 여기 나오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가 바이낸스 소송에 대한 불만사항을 수정하기로 결정했다. 왜? 이때는 바이든이었거든. 대선 후보자가 바이든이었었어요. 그러면서 어떻게든 바이든의 표심을 잃지 않기 위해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 측에 강행을 요청했죠. 너네 우리 명령을 따라 이러면서 바이든이 직접 이 바이낸스 소송에 대해서 전격 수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됐어요? 바이든은 자진 사퇴를 했죠. 그러면서 지금 여기에 해리스 미국의 부통령이 지금 다시 미국의 대선 후보자로 왔는데, 자, 그래서 결국적으로 솔라나는 더 이상 증권으로 간주가 되지 않는다고 뭐예요? 증명이 됐고, 또한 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측에서는 우리가 증명을 했으니까 증권이 아니라는 것을 법원 판결에 맡기지 않아도 된다. 우리가 인정하면은 법원에서 맞다 아니다를 판별할 필요가 없다. 왜? 에스이씨가 너네는 증권이야 라고 계속 간주를 해야지 이게 이제 법적 싸움으로 가서 법원 판결 내용으로 증권이 아닙니다, 증권입니다를 판별하는 건데, 이거는 우리가 인정을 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자체에서 솔라나는 더 이상 증권이 안으로 간주를 했기 때문에 법원까지 갈 필요도 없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거죠. 블랙록 측에서 공시 하나가 나왔습니다. 바로 솔라나 이티에프에 대한 공시인데, 자, 그 전에 솔라나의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단기적으로 계속 우상향을 했습니다. 어디서부터? 칠월부터. 제가 요날 완전 밑꼬리일 때 여기 보이시죠? 지금 음봉 두 개 떨어지고 여기 이때도 원래 음봉이었었습니다. 이때 뭐라 그랬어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떨어지면 잡아라. 무조건 떨어지면 잡는데 어디서부터 잡냐? 십팔만 원 round figure부터 잡으시면 된다. 요 round figure부터 분할 매수로 잡던가 그냥 비중의 팔십 퍼센트 이상 여윳돈이 되면은 전부 다 매수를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그게 언제였어요? 정확하게 요 칠월 일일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은 상승하고 있으니까 매수하지 마셔라. 분명 조정이 올 테니까 조정 기다렸다가 뭐라 그랬어요? 십팔만 원 round figure에 떨어지는 순간 매수를 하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지금 고공행진하면서 주가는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왜? 증권이 간주가 되지 않는다라는 재료가 선반영이 되고 있는 거고, 자, 이제부터는 제가 조금 조심해라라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 부분 때문이죠. 이 블랙록 측의 씨아이오가 증권으로 간주되지 않는 솔라나, 하지만 이티에프는 출시할 수 없다라는 공시 내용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뭐예요? 악재로 작용이 되죠. 왜? 어차피 증권으로 간주가 되든 안 되든 중요한 거는 이티에프의 이제 싸움이에요. 이 시장이 열렸기 때문에 어디서 누가 가장 먼저 처음 시작한 건 뭐예요? 비트코인. 비트코인의 이티에프를 블랙록 측에서 가장 먼저 출시를 했고, 여기에서 이티에프에 대한 시장이 열리면서 유동성이 생겼죠. 그리고 여기에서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참여를 하고 있는데, 자, 앞으로 비트코인은 제도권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티에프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각 해당 코인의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지 않는다라면 의미가 없을 정도로 지금 좌지우지하는 상황인데, 자, 여기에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 주, 삼 주 전부터 이러한 소식 나오니까 증권으로 간주되지 않는다라는 이 선반영은 지금 거의 다 온 것 같다. 하지만 여기서 더 주가가 상승하려면은 추가적인 이거보다 더 기대감이 뛰어넘는 소식이 나와야 되는데, 제가 항상 엑스알피를 강조할 때 뭐를 강조했어요? 증권으로 간주가 되지 않는다. 하지만 이러한 판결이 나올 때 우리 엑스알피 리플은 뭐랑 같이 나온다? 이티에프 출시랑 같이 소식이 나올 거다. 그래서 엑스알피 우리 리플은 증권으로 간주가 되지 않는다는 판결을 받음과 동시에 엑스알피의 이티에프도 같이 출시가 되기 때문에 뭐예요? 호재가 겹겹이 겹쳐서 주가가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그 영상이 바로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틀 전에 지금 삼천이백 명이 보신 영상에서 분명 말을 합니다. 리플의 엑스알피, 엑스알피의 증권으로 간주가 되지 않는다면은 솔라나처럼 이제부터 이렇게 천천히 선 반영을 받으면서 공시가 나오기 전부터 주가는 움직일 거고, 여기에 플러스 관건은 뭐다? 이티에프가 같이 출시돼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 솔라나에 대해서 앞으로 엑스알피는 이티에프가 같이 나올 거지만 솔라나는 그렇게 되지 않을 확률이 높다라고 여기서 말을 해요. 자, 영상을 조금만 재생을 시켜보면, 그리고 솔라나 지금 어때요? 아무도 모르니까 주가 야금야금 그냥 올라가고 있어. 그러면서 개인들한테 눈에 띄지 않으려고 이렇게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다고요. 이런 것들 제가 말했잖아. 리플에 투자하다가 사이드 머니 있으면 솔라나 투자해라. 어제 소통방에서 말씀드렸어요. 어디서? 이렇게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이 모여지는 카카오톡 단체 톡방 지금 천백 명 이상 존재하는 소통방에다가 자, 비트코인 올라갈 때 뭐 투자해라? 스택스 투자해라. 스택스 전부 다 수익 보고 있죠. 그리고 스택스로 수익 볼 때 뭐라 그랬어? 팔월달, 구월달 준비해야 된다. 그래서 리플에 투자하신 분들 어느 정도 물량 익절하고 뭐를 사라? 솔라나 투자해 놓으시면은 돈 좀 많이 버실 거다. 시드가 낮으신 분들은 자, 여기서 뭐라 그래요? 첫 번째, 팔월달, 구월달 준비 잘해야 된다. 그리고 솔라나 시드 머니 여유가 남는다면 솔라나를 적극적으로 매수하셔야 된다라고 말하죠. 이거 이미 언제부터 말했다 그래요? 칠월 초 삼 주 전부터 소통방에다가 항상 정보들도 공유해드리면서 왜 솔라나를 사야 되는지 그 이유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볼 수 있게끔 공시 내용도 공유를 해드렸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내용들을 뭐 이틀 전, 삼 일 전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제 영상 사 주 전 영상 보면은 솔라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제 정확하게 부분 익절을 하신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저한테 감사하다고 소통방에서 많이들 말씀해 주셨죠. 그리고 여기 귀신같이 또한 이런 말을 하거든요. 영상을 조금만 재생을 시켜보면 선물시장 가셔서 롱 포지션 레버리지 자기의 이 보유금 시드에 맞게끔 레버리지를 사용하시면 예를 들어서 뭐 백만 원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열 배면 천만 원, 혹은 천만 원에 투자하신 분들은 열 배면 일억, 열 배 정도는 안전할 거다. 왜? 열 배면 로스 컷 청산되려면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하락을 해야 청산인데 솔라나 십 퍼센트까지는 절대로 주가가 뭐다 하락할 수 없다라고 했는데, 자, 저점에서 말씀한 뒤로 십 퍼센트가 빠진 적이 있나요? 이미 여기 한번 빠졌어도 얼마 안 돼. 그리고 지금 다시 상승 중이야. 얼마나 좋아. 이런 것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제가 말씀드렸던 게 유튜브만 보지 마라. 항상 우리 찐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에게는 소통방에서 다양한 정보들 알려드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혹시 자, 여기서 말을 하죠. 유튜브만 보시면 안 된다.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리플에 대한 게 아니라 리플을 포함해서 다른 알트코인들에 대해서도 전망들이나 단타, 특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은 단기적으로 타점 나올 수 있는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 항상 뭐예요? 재료가 있으면 그 재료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면서 이 코인 좋아 보입니다 라고 제가 적극적으로 매수 포인트를 짚어드리는 종목들이 몇 가지 있잖아요. 자, 그게 스택스 다음으로 이번엔 뭐였어요? 솔라나였다. 그래서 이미 한 달 전부터 칠월 일일부터 계속해서 눌림 오면 잡아라, 눌림 오면 잡아라 했던 게 솔라나였습니다. 이래서 제 영상을 이틀 전, 삼 일 전 영상만 보시면 되는 게 아니라 이미 일주일 전, 이주일 전, 삼, 사 주 계속 영상을 이어 보셨어야 돼요. 이어서 보셨던 분들은 분명 이거 까먹지 않고 기억해놓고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정보 도움받으시고 이미 투자해서 수익들 많이 보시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러한 말들을 유튜브에서는 이렇게 말을 하더라도 짧게 합니다. 한 십 초, 이십 초 말하나요? 자, 이런 거 흘려듣지 않고 집중하신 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에 도움 받으시는 거란 말이에요. 제가 왜 이날에도 솔라나 계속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렸겠어요. 이때도 솔라나 전고점 돌파하는, 그리고 여기서 더 슈팅이 나왔죠. 하지만 뭐다? 아직 목표가에는 도달하지 않았다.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래요? 솔라나든 지금 앞으로 올라갈 알트코인이든 앞으로 나올 전망을 알아야 된다. 그래야 아, 이게 재료가 나오면 기대감이 좀 더 있어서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구나. 어느 정도 재료가 공개가 됐을 때는 이게 단기적 고점인 줄 알고 차익 실현, 매도를 슬슬 준비를 해야 될 시기구나. 이런 거를 알 수 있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냥 기술적 분석으로 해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소통방에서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거고, 자, 오늘날도 보세요. 이렇게 악재들 앞으로 이런 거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이것 또한 지금 미국 현지에서 실시간으로 나오는 공시 내용이고, 이것은 누가 지금 공시 올렸어요? 블랙록 측에서 올린 공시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해당 공시 사이트 모르시는 분들은 당장 여러분들의 피씨나 핸드폰에 꼭 저장해 놓으시고, 혹시라도 지금 해당 공시 사이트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혹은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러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기재가 되어져 있죠. 공일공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 상단에 기재해놨을 해놨으니까요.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하셔가지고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지금 바로 문자 답장으로 여러분들에게 한 분 한 분 해당 공시 사이트도 링크를 바로 문자 답장으로 발송해드리고, 공시 사이트를 들어가서 그냥 대충 둘러보지 마시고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디테일하게 검색으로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잖아요. 이 키워드, 검색으로 찾는 키워드를 알고 있어야 공시 사이트에서 유용하게 여러분들의 정보에 항상 도움을 받으실 수 있다라는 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영어로 나오는 부분은 제가 지금 컴퓨터 피씨로 들어가서 영어로 나오는 부분이지, 이렇게 저처럼 컴퓨터로 들어가신 분들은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한국어 번역 기능이 있거든요. 이거 그냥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나오는 공시 내용들, 중요하다 싶은 공시 내용들은 바로 제가 아까 소통방, 그 소통방이 여기입니다. 자, 이렇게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여져 있는 소통방이고, 제가 지금 인원이 많이 있어서 앞으로 들어올 인원들이 더 많이 존재해야 되기 때문에 평소에 소통방에서 대화가 없으시거나 뭐 잠수시거나 혹은 광고 이런 불법적인 홍보를 하기 위해서 들어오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제가 뭐요? 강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인원을 계속해서 저는 늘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기존에 지금 삼 년 동안 계속 입장에서 계셨던 분들에게 정보에 도움을 드리고 싶지 인원을 늘리고 뭐 더 그럴 생각도 없고요. 사실상 이 많은 인원을 제가 케어하기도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자리 여유가 조금은 되시니까 평소에 내가 코인 투자하는데 정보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거나 그냥 인터넷, 구글, 유튜브 이런 데 그냥 검색해서 투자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러면 뭐요? 돈 다 까먹습니다. 그래서 진짜 정보를 얻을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항상 제가 실시간으로 많은 정보에 대해서 어떻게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지, 어떻게 여러분들의 투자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수익을 볼 수 있게끔 실시간으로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새벽이든 이 소통방에다가 항상 정보를 뭐요? 무료로 이렇게 공유해드리니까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혹시라도 이렇게 소통방이 초대가 되지 않으셨거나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자, 영상 상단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칠칠공오 육공오구 언제든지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새벽이든 항상 실시간으로 핸드폰을 확인하고 있으니까 바로 문자 답장으로 이 단체톡방 소통방에 대한 링크도 발송해 드릴 테니까 들어오시면은 여기 상단에 새로 들어오신 분들 공지필독 여기 카테고리에 지금 공시 사이트 링크도 다 저장돼 있고 어떻게 검색을 해야 이러한 공시 내용들을 찾을 수 있는지 노하우와 많은 정보들도 다 기재해놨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무료로 정보에 도움 많이 받으시고 대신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 된다는 점. 자, 그리고 오늘날에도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전에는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 회장이 공시를 올렸다면 이번에는 블랙록의 씨아이오 바로 뭐예요? 씨아이오가 정보관리 책임자죠. 이 정보기관에 소속되어져 있으면서 최고 정보를 관리하는 관리 책임자입니다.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 씨아이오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 있을까봐 자, 이렇게 보여드리자면 최고 정보 관리 책임자, 그러니까 지금 블랙록의 씨아이오는 이 블랙록이라는 자산운용사에서 최고 정보를 관리하는 책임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업과 단체의 최고 정보 담당 책임자라고 약자로 표현하는 건데요. 결국적으로는 블랙록의 씨아이오가 직접 이렇게 공시를 올리고 있고, 가까운 미래에는 솔라나 이티에프가 없다. 지금 이것 때문에 증권으로 간주가 되지 않아서 원래 엄청 슈팅이 나와야 되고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야 되는데 어? 증권으로 간주는 되지 않는데 이티에프는 출시를 안 한다? 이거 의미 없는 건데? 지금 이렇게 기관 투자자들의 의견들이 부분분하게 갈리고 있어서 수급이 줄어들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자, 여기서 뭐라 그래요? 블랙록의 씨아이오가 최고 자산운용사들이 실사를 실시함에 따라서 이티에프를 출시하는 암호화폐는 따로 있다. 그리고 그 따로 있는 암호화폐 알트코인들은 포트폴리오에 다 포함되는 알트코인들이고 대신해서 솔라나는 아니다. 그렇다면 뭐예요? 앞으로 나올 암호화폐 이티에프 알트코인들은 이 포트폴리오에 지금 명단이 공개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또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 지금 이 블랙록 측의 이티에프 출시를 앞두고 있는 명단, 참고로 여기 엑스알피 리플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이 명단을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 명단 보고 싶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고요. 총 탑 세븐 일곱 개의 알트코인 기업들이 이 포트폴리오의 명단에 포함이 되는데, 자, 제가 이거는 바로 영상 종료가 되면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릴게요. 지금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지고 있어서 소통방에서 바로 어떠한 알트코인들이 이 블랙록 측의 포트폴리오에 포함이 되면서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는지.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이전에 솔라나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측에서 직접 증권이 아니라고 간주가 됐잖아요. 그러면 뭐예요? 후속, 아, 하나둘씩 증권이 아니라고 이제 에스이씨가 인정을 하고 있구나. 엑스알피도 우리 리플도 증권으로 간주가 되지 않는다고 이제 곧 공시가 나오겠구나라는 이 눈치, 일명 눈치 챙기라 그러죠. 투자에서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이 수익을 많이 본다고 하잖아요. 이런 공시들이 눈치뿐만이 아니라 직접 지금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는 우리 리플의 공시 내용, 이것까지 같이 포함해서 소통방에다가 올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 띄엄띄엄 보지 말라 그랬어요. 제 영상은 띄엄띄엄 보시면 뭐다? 정보의 도움 잘 못 받는다. 제가 진짜 정보에 도움이 많이 되는 정보들은 간략하게 십 초에서 이십 초 내로 끊죠. 왜? 어차피 영상을 백날 찍어봐야 집중 안 하시는 분들, 띄엄띄엄 보시는 분들은 정보의 도움도 못 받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힌트는 드리지만 정확하게 집중하시는 분들이나 우리 찐 구독자 여러분들이나 시청자 여러분들은 소통방에서 다양한 정보를 항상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또한 지금 영상 종료되면 바로 소통방에서 앞으로에 대한 이티에프 출시의 명단 탑 세븐 일곱 가지 알트코인 명단들과 그리고 앞으로 엑스알피 리플의 소송에 대한 공시 내용, 추가적으로 실시간으로 나온 공시 내용 바로 올라오겠죠. 그러니까 영상 종료되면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바로 올라오는 공시 내용들 확인하시면서 제가 또 영상 기깔나게 준비했거든요. 미국 현지에서 나오는 실시간 영상들까지 참고를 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미국 현지에서 나온 영상들은 전부 다 한국어입니다. 그래서 영어를 모르시는 분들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 참고하시면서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자, 앞으로는 민주당의 대선 후보자인 카멀라 해리스의 지금 미국의 부통령이든 혹은 전 대통령이었던 트럼프 공화당의 행정부든 결국적으로는 비트코인 자산을 백 퍼센트 보유할 것이라는 두 양측의 공동정책에는 알트코인들이 안 갈 수가 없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앞으로 주도주를 펼칠 알트코인들도 뻔히 아셔야겠죠. 이러한 내용들까지 소통방에다가 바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바로 소통방에서 다양한 정보들과 자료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길이가 길어져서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바로 소통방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에 도움 많이 받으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